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파밍 친구 디톡맨입니다. 설날은 잘 보내셨나요? 시즌쓰리를 기대하게 하는 신규 루너드들이 속속 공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그런 어메이징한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과연 엔드급 신규 루너드가 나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건 그렇고 시즌투의 피날레를 장식할 우버 소환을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레벨업은 구십칠까지가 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라고 말씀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조던링이라도 꼭 백 개 이상을 직접 모아서 우버 소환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이번 파밍에선 어떤 아이템들을 획득했을까요? 그리고 조던링은 몇 개나 모을 수 있었을까요? 지금 같이 확인하시죠. Let's go! 자, 먼저 우리를 맞이하는 템은 굿럭참입니다. 단일옷보단 삥이나 피 등 다른 옵션이 함께해야 시세가 생기죠. 기분 좋게 시작합시다. 이어서 이번 애니참 역시 으뜸은 아니었네요. 으뜸 애니참 먹기 참 어렵습니다. 오랜만에 먹는 기드참입니다. 매찬 사십일 경우 로룬부터 팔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지난번에 획득한 팔라 전투 스킬 삼십삼 피참은 베르 오음에 판매했습니다.
정말 고맙소.
오랜만에 칠십일 화파참을 먹었는데요. 아쉽게도 물리, 마법, 번개 파괴참을 제외하곤 으뜸 아니면 거래가 잘 되지 않아요. 귀깨미 벨트입니다. 댐감과 마피감이 으뜸만 돼도 로룬 이상에 거래되는 템이니 수치를 꼭 확인해보세요. 테러존 빙하의 길에서 말룬이 나왔습니다. 말룬은 많을수록 좋다. 간만에 물파참이었는데 수치가 하급이네요. 으뜸이라면 이 베르 이상에 거래됩니다. 지난번에 먹은 오 라읍 상급 슬가는 굴룬에 판매 완료. 트라빈컬 돌 시절에 먹었던 삼독 이십 회케 코로니트. 오랫동안 묵혔다가 시청자분에게 이스트룬과 함께 라죽 의뢰했습니다. 자, 쓰리, 투, 원. 예! 그렇지! 나이스! 아, 종엽님 손이 금손이었네. 이거지, 이거지. 자, 이러면은 베르룬 이상의 어, 거래 가능하죠. 와우! 나이스. 좋았습니다. 종엽님, 감사합니다. 크소.
어, 이것도 잘 나오네. 좋습니다. 이스트룬에 판매 가능하죠? 나이스. 화파참이 또 나왔는데요. 으뜸에서 자꾸 하나씩 빠지네요. 아쉽습니다. 수치가 애매한 피 어뢰참입니다. 일단 피와 함께 다른 옵들이 붙어주면 다 가치가 있어요. 특히 피 어뢰참은 으뜸일 경우 사 배의 거래가 되는 만큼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건 말룬 정도. 오랜만에 범파참입니다. 칠십사 이하의 상급 범파참은 거래가 잘되고 시세도 최소 백스룬이에요. 저번에 먹었던 이투창 이십 공속 장갑은 이 이스트 일 우음에 판매 완료했습니다. 나머지 옵이 애매하더라도 투창 장갑은 기본적으로 오퍼를 꼭 받아보세요. 꼭이요. 테러존에서 파밍하면서 풀룬도 먹어주고요. 레저렉션 첫 오거정도 획득했습니다. 정통바바의 묵직함을 보여주는 장갑이죠. 물론 제 건 정말 하급 중에 최하급이었지만 그래도 기분은 정말 좋았네요. 오거장은 최상급일 시 몇 배르는 가볍게 넘기는 템이죠. 기분은 내봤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귀염 뚜껑을 획득했다면 업그레이드를 꼭 해봅시다. 삼백사십구 으뜸 방어가 뜬다면 오베르에도 거래가 된다고요. 물론 실패. <laughs> 창고에 쌓이고 있는 준으뜸 냉파참. 굴룬에 팔려고 해도 잘 안 팔리더라고요. 이스트룬엔 잘 팔립니다. 또 슬가를 먹었어요. 슬가가 이렇게 잘 나오는 템이었나 싶은데 이번엔 몇 라읍일지. 육 라읍 좋습니다. 최소 백스룬 이상의 거래됩니다. 나이스! 테러존 돌면서 어느새 키셋이 모였어요. 횃불을 시도했습니다. 다른 건 어렵지 않았는데 메피스토는 이 세팅으로는 도저히 못 잡아요. 역시 레진은 꼭 맞춰야 한다는 거 다시 한번 배웠습니다. 도움받아 얻은 이기 첫 횃불, 결과는 대박이었다. 이걸? 준준으뜸 팔라 횃불, 역시 델론블록. 현재 시세는 이 자룬 정도네요. 사실 횃불 혼자 따려다가 한번 죽어서 아 괜히 오기 부렸네 했거든요. 이렇게 보상받네요. 나이스! 유닉 러세다무입니다. ladder 초반에 이만한 파밍 갑옷이 또 없거든요. 내구 회복이 있어서 에테로 나오면 더 좋고요. 시즌삼 극 초반에 떨어져 주길 바래봅니다. 지난번에 획득한 십오 방상 에테 와플에 만 라죽으로 사수술 뚫고 인내 작업을 해봤습니다. 정말 미루고 미루던 용병 갑옷이었는데 과연 오, 레지는 이십구 준으뜸, 피는 상급이 떴어요. 일 점 삼오. 히야, 방어는 좀 낮지만 그래도 드디어 용병 갑옷도 졸업했습니다. 이제 에테 unique 스래셔만 먹으면 오케이죠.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간만에 먹은 스킬참은 원소 스킬참이네요. 비주류라 아쉬울 따름입니다. 하하하하하. 와, 이것이 바로 델론블로다. 벌써 몇 번째 베르룬인지. 사실 저도 제가 이런 페이스로 득템을 해본 기억이 없어가지고 얼떨떨 하더라고요. 물론 몇십 베르짜리 아이템을 먹는 거에 비하면 따발총 수준이지만 베르룬 요거 어려운 거 모르는 사람 없거든요. 이렇게 조던링을 또 적립합니다. Good! 오랜만에 나온 unique jewel은 오삼 독주얼, 번개가 아니라 아쉽네요. 다시 한번 나온 귀깨미, 하지만 늘 하급이라 아쉽기만 합니다. 이야, 에테세크! 노멀일 경우 구백 방이 으뜸이거든요. 이 정도면 중상급이고 수루룬까지 거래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나이스합니다. 길가다 주운 레어 부츠입니다. 삼십 달려와 번저 냉저가 붙고 매창까지 붙어서 냉기소서가 쓰기 좋은 가성비 부츠라고 생각했어요. 일단 이스트룬 정도에 팔아볼게요. 테러존 트리스트럼은 박리다매식으로 파밍하는 곳인데 이곳에서 푸른 서슬을 먹네요. 진짜 이번 시즌에선 그동안 못 봤던 유니크 아이템을 많이 봅니다. 오르뜸이 아니라면 시세가 좋진 않더라고요. 요 정도는 이스트룬 정도? 자, 그리고 그동안 모은 룬들을 모두 조던링화 했습니다. 현재 베르룬은 조던링 일곱 개, 로룬은 두 개, 옴룬은 한 개, 굴룬 세 개당 조던링 한 개의 교환비를 가져서 총 이 베르, 일 로, 일 오음, 일 백스, 칠 굴로 조던링 이십 개를 구매했습니다. 와우! 자, 이렇게 이번 파밍 결과를 함께 하셨습니다. 시즌 쓰리까지 남은 기간은 대략 삼 주 정도. 현재까지 모은 조던링은 오십팔 개입니다. 이제 목표치의 육 화를 채웠습니다. 직득 거래로 우버를 소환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저는 구십육 렙 오십 퍼센트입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댓글을 소중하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디톡맨의 대리만족 파밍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즐비하세요.
잘 가시오. 안녕히.